맛있겠다, 엄마 김치.
와, 환상이다, 야, 완전.
어,
어디 가서 이런 거 먹어보니? 어메, 나 진짜 천재인가 봐. 천재인가 봐. 어메. 아니, 기가 막히지?
어, 어, 맛있어. 김치 장사해도 되겠어.
아우, 김치 장사하면 안 돼, 엄마. 말아먹어.
말아 먹어? 재료 너무 좋은 거 들어가고.
그러니까. 뭐 남기겠냐, 이거? 너무 비싸. 재료비가 너무 비싸더라.
어,
그래도 이번에 너무 싸게 사가지고 안미경이 아니었으면 엄마 못해.
잘했어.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 안 해주면 엄마 어떻게 하겠어, 혼자.
아유, 세상.
근데 왜 가라 그랬어?
하는 소리지. 속은 아니지, 솔직히.
그렇잖아. 내가 엄마 속을 모를 것 같아?
그러니까 안 갔잖아, 그래서.
어, 그래서 안 간 거 아니야.
응.
내가 이런 거 안 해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? 어? 이런 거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옆에서 척척
아유, 좋아, 좋아.
해줘야죠.
난 행복해. 나는 이렇게 해서 식구들 맛있게 먹는 게 최고야.
오케이? 그렇지. 엄마 마음이지.
최고의 행복.
모든 엄마가 다 엄마 같진 않아, 근데.
어?
모든 엄마가 다 엄마 같지 않다고.
그런가?
그럼, 안 그런 사람도 많을걸?
아니, 해가지고 자식들, 남편, 가족들이 먹는 건 얼마나 행복해. 조금 힘들어도. 속 좀 남겨가지고 달랑모 담았으면 좋겠다며.
어, 아,
삼촌, 막내 삼촌 달랑모 되게 좋아하잖아.
어.
나 뭐 해줄까?
아니야.
이모는 하나 집어서 먹어, 그냥.
아니, 버무려, 나도 버무릴게.
아니야, 다 했어. 뭘 먹으래, 금방 하지.
아니, 많구먼.
아니야, 연아야, 손대지 마. 뭘 손대. 금방 해.
하나 싸서 먹어봐. 대충 어, 맛이 어떤가.
이거 맛있게 못 가서 먹어.
또 먹는 거 환장하잖아, 우리 이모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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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.
맛있어?
음. 또 어디 어디 주려고?
아니, 그냥.
다 줘?
아니야, 안 줄 거야, 그거.
그래, 엄마가 주고 싶은 사람만 줘.
여기 나는 줄 거지?
연아만 줄 거야. 고모랑,
어.
고모하고 삼촌하고.